네. 방금 불러드린 봄날은 저희도 이제 아미도 너무나 좋아하는 곡들이지만 무엇보다 이렇게 공연장에서 다 함께 부를 수 있는 곡이라 더 소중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노래를 들으면서 저희는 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불러주시는 노래를 듣고 있으면 공연을 하면서 살짝 떨어졌던 체력이 다시 차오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까 진짜 봄날 되는데 막 울컥하더라고요. 눈물 날 것 같아요. 아, 혹시나 또 지금 지친 시간을 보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에게 여러분의 함성과 응원이 필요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함께 노래한 이 기억이 조금이라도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다시 만나는 곡부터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셨던 무대들까지 오늘 만나봤는데 저희는 꽤 열심히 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땠나요? 좋으셨으면 그거면 됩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과 만든 추억들이 정말 셀 수도 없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오늘도 그 소중한 추억 중 하루로 남을 것 같아서 <laugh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박지민
아, 감사합니다. 아, 역시. 전 사실 이런 말을 들으면 부모님이 별로 좋아하시진 않을 수도 있는데, 저 막 생일 막 그렇게 중요하게 <laughs> 생각을 안 하는데, 그냥 지나가는 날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는 중요하게 생각해. 나는 박지민의 생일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거짓말하지 왜 형 거짓말을
근데 친구야, 바로 그런 말을 하세요.
근데, V앱 그때, 그 위버스로 같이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한테 축하받는 게 너무 행복한 일이라서 참 생일이 맨날 있었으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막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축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무튼 이거 아직 나 개인 멘트 하는 차례 아닌데 이거 벌써 생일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지민 씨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3년 만에 찾은 부산에서의 축제를 이제 정말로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한 명씩 한번 마지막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자,
호비가 돋보이게 우리가 좀 앉아주자.
아니 뭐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
원래 다리가 아파서 그래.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참 여기 부산에서 이 하는 공연의 마지막 멘트의 한마디 한마디가 굉장히 뭔가 의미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러분들, 이 순간이 굉장히 그리웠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뭔가 저는 사실 뭐 이제 솔로도 먼저 해봤고, 그러면서도 사실 여섯 멤버들의 많은 그런 빈자리들을 느끼면서, 확실히 나는 이렇게 뭔가 여섯 멤버들이 있었을 때 뭔가 활기가 돌고 이런 좀 에너지가 생기는구나라는 거를 좀 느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이번 이 부산 공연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뭔가 이 그리웠던 이 마음들이 뭔가 계속 또 울컥해지고, 뭔가 준비하면서도 굉장히 좀, 모르겠어요. 좀 마음이 좀 찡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가 이렇게, 그리고 제가 이렇게 그리웠는데 여러분들은 얼마나 더 그리우셨겠어요. 맞잖아요. 얼마나 BTS의 공연을 보고 싶으셨겠어요, 진짜. 그래서 이렇게 뭔가 이 자리에서 공연을 하게 돼서 두 번째로 하고 싶은 말은 좀 후련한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좀 후련합니다, 지금은. 이렇게 열심히 준비를 하고, 뭐 처음 선보이는 달려라 방탄, Run BTS 안무도 준비를 해보고, 그리고 뭐 하면서 뭐 목소리에 뭐 이상한 오토튠도 깔아보고 <laughs> 뭐 여러분 보시는 여러분들의 조금이나마 더 재밌게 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여러 가지로 준비를 많이 한 공연이라서 그런지 굉장히 속이 후련한 느낌이 듭니다. 네. 그리고 또 그리웠던 만큼 뭔가 이 무대에서 많은 것들을 토로해내서 뭔가 또 속이 후련한 마음도 있고요. 네, 그리고 사실 뭔가 세 번째로 말하고 싶은 거는 좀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싶은데, 아니요, 크게 말할 거 아니고요, 여러분들. <laughs> 예. 뭐 그렇게 크게 말할 건 아니고요. 예. 그냥 사실 이제는 믿음이 필요할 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방탄소년단 멤버들도 그렇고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그렇고 여러분들과 우리의 하나된 믿음으로 이제는 미래를 한번 그려가 볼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네. 이번 부산 공연에 와주신 많은 팬 여러분들 그리고 대중 여러분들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너무 드리고 싶고 <laughs> 사랑한다는 말도 하고 싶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ove you.
끝났어요?
네, 너무 길었죠? 호흡이 너무 길었죠? 죄송해요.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29년, 29년.
형, 믿어요.
우리 믿음이 필요해요. 조건 없는 믿음을 가지겠어.
예. 네. 오늘 즐거우셨습니까, 여러분? <laughs> 끝났다고 생각하니까 좀이 아니라 좀 많이 아쉽네요. 아, 근데 뭐 저희 공연이 오늘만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계속 할 거니까, 네. 여러분들 아쉬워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아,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생일 축하해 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laughs> 아, 태어나길 잘했네, 너무. <laughs> 아, 뭐 여러분 또 한 살이 먹었는데 요즘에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아니, 너무 이 나이 들기가 싫은 거예요. <laughs> 아니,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오랫동안 이 모습으로 오랫동안 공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이렇게 나이 들기가 싫지 이런 생각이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또 여러분들과 좀 대화할 시간이 많이 생기고 막 이러다 보니까 막 오늘 보니까 더 느껴지는 거는 막 나이 들기 싫다 이런 것보다는 앞으로 10년 뒤 이런 거가 저는 하나도 궁금하지 않고 별로 생각도 없었는데 참 궁금해지는 것 같아요. 앞으로의 10년 뒤는 우리의 모습이 어떠할까, 이런 생각을 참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너무 앞으로가 기대가 되고 무섭지 않고 너무 행복할 것 같아서 앞으로 좋은 추억을 여러분들과 함께 더 많이 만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아직 우리가 여기까지 온 거는 맛보기가 아닌가. <laughs> 더 가야죠. 30년, 40년.
자신 있나?
자신 있지? 뭐 70살! 방탄소년단.
소년단 하기도 민망할 나이다.
진심이네요. 네, 아무튼 너무 오늘도 행복했고 역시 저희는 여러분들이 함께 있을 때 가장 저희다운 것 같고 가장 의미가 있어지는 것 같아요. 너무 행복했고 빨리 다시 만나기를 바라겠습니다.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교장 선생님. 아니고요. 오늘은 제가 그 마지막에 하고 싶지가 않아가지고 늘 이제 제가 마지막에 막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오늘은 좀 이렇게 내추럴한 순서를 하고 싶어서 네, 지금 하게 됐고, 우선 네, 좀 간만에 뵀는데 좀 잘 보고 싶어서 그냥 머리를 쳐버렸어요. 네. 아직 그렇게 저희 그렇게 늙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 친구들도 뒷머리만 싹둑 하면은 바로 23살 바로 컴백 가능하잖아. 그지?
몇 살 정도로 보일까요?
형은 25?
고맙다.
가능?
고맙다.
자, 네, 아무튼 제가 늘 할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긴 한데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아무런 생각을 안 하고 올라왔어요. 엔딩 했을 때 뭐 무슨 말을 해야지 이런 생각이 전혀 없이 올라왔고, 그냥 오늘은 오늘의 기억으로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고 싶은 즐거운 마음으로. 그래서 사실 저희가 지금 2019년에 마지막으로 Speak Yourself, 뭐 부직샵 이런 거 하고 거의 3년 동안 지금 제대로 된 콘서트를 해본 적이 없었는데 3년 동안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오늘 저희가 처음 하는 스탠딩 공연이라서 조금 미흡한 부분도 있고, 사실 원래 아까 런이랑 아이돌 때 원래 무대를 내려가서 어떤 일이 있어도 굳건히 잘 이겨나가고 여러분과 또 행복하게 공연하고 음악 만들고 할 거니까 호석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부디 믿음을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또 오늘은 오늘의 기억을 즐겁게 가지고 돌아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여태까지 너무 기다려주시고 3년 동안 이렇게 해주셔서 즐겨주셔서 너무 감사했고요. 또 뭐 다른 친구들이 할 말이 많을 테니 저도 이만 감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남준이는 오늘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올라왔다고 했는데 전 평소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올라. 죄송합니다. 알아, 알아. 네. 아.
후련하고 또 함성 들을 수 있어서 너무 후련하고, 에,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어떤 사람들은 뭐 이제 뭐 방탄소년단 이제는 뭐 나이도 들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뭐. 예, 저희가 첫 대상 받았을 때부터 한 6년 정도 됐는데 저희는 한 10년이 뭐야, 저는 한 20년, 30년은 계속 이 자리에 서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우리 한번 같이 늙어봅시다. <laughs> 아무튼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